여러분
야!
안녕하세요.
안녕 안녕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.
안녕 안녕 안녕하세요.
안녕 안녕하세요.
안녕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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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찬이요.
오, 화음까지.
Yeah, that's right.
오, 여러분 다들 잘 있나요?
네. 아, 잘 계신다고.
어.
아, 들린다.
<laughs>
여러분들이랑 또 텔레파시가 통해서 들린다.
근데 우리 우리 지금 라이브 방송 방송 중이야. <laughs> 여러분 보고 싶어서 저희 왔습니다. 날씨가 너무 습하고 비도 너무 이제 많이 오고 하니까.
네. 날씨가 습해요.
뽀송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.
음, 습해서 습해요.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
뽀송뽀송하게 지내시고
습하다고 에어컨도 너무 크게 틀지 마시고
음, 유한이 뭐 먹고 있어?
멘토.
<laughs>
<laughs>
저희는 이제 연습을 좀 더 하다가 네, 집에 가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
하겠습니다.
여러분 그러면 안녕, 잘 지내고 있어요.
네. 안녕, 다음 주에
안녕.
안녕.
만나요.